지금 요거는 또 해외 영상인데요. 요것도 보시는 바와 같이 조회수, 평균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আমরা বলতে পারি।
থেকে।
네, 애니메이션. 네, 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이 채널은 지금 현재 다 팔백만 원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ai로 어떻게 또 우리가 이렇게 쉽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조회수 잘 뽑아내고 돈을 벌 수 있는지 지금부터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꿀팁 나갑니다. 지금도 인기가 많은 엠비티아이 관련해가지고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피티한테 이렇게 명령해줍니다. 제가 명령한 거 그대로 여러분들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야. 자, M, 엠비티아이 툰을 만들 건데 다음과 같은 캐릭터를 만들 거야 하고, 자, 아, 잠깐만요. 자, 여기, 여기 제가 엔터를 했으면 안 되는데, 자, 요거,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고 다시 명령하면 됩니다. 그래서 Shift Enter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로봇 같은 감성을 지닌 T 성향의 남자, 마음이 따뜻한 여자, F 성향의 여자. 네, 요렇게 상황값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이해했으면 이해했다고 말해줘 라고 하면 얘가 이해를 할 겁니다. 자, 이해했다고 이제 했죠. 자, 잠깐 모통이어서 새 채팅 누르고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자, 그러면 요런 상황을 요렇게 줄 겁니다. 자, 그럼 데이트 상황에서 공감을 유발할 수 있는 대본을, 어, 쓸 건데 싸우는, 싸우는 장면 갈등을 넣어보자. 요렇게 입력을 합니다. 자, 이제 카페에서 싸우는 장면이 나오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장면을 뽑아내면 되고요. 저는 아까 이미 또 여러분들 시간을 아껴 드리기 위해서 미리 뽑아놨습니다. 요렇게 명령을 하자마자 영화관 입구 앞에서 싸우는 장면을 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길게 나와서 제가 여기 삼십오 초 쇼츠를 만들 거야 했더니 요렇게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캐릭터 상황 설정을 했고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를 만들었죠. 아, 제가 T인데도 이거 보니까 좀 약간 <laughs> 짜증 나더라고요. 자, F인 여성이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완전 감동적이라던데 하는데 바로 감동적 반응은 비효율적일 수 있어. 어, 화가 나죠 벌써. 자, 여기에서 벌써 공감이 일으켜져서 삼 초 안에 이탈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 포인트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우리가 원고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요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 누르시면 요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거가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로그인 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빠른 작업, 비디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해줍니다.
저는 이미 좀 봐놓은 게 있어서 <laughs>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돼요. 저는 로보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배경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하면 되고, 저는 그냥 사무실로 했습니다. 사무실. 크기는 이제 구 대 십육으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남성의 캐릭터를 만들어 놨고요. 창을 하나 더 띄우세요. 하나 더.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아까 하던 작업은 끄고 다시 플러스 하고 빠른 작업 비디오 애니메이션 해서 이번에는 여기 여기 심장 여자 캐릭터 이렇게 해서 여기 캐릭터도 움직여져요. 배경도 사무실로 하면 되고요. 크기도 이렇게 릴스 스토리 여기 이렇게 구 대 십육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우리가 캐릭터도 만들었어요. 이미 제공받는 거를 우리가 쓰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더 디테일하게 캐릭터를 만들고 싶으시면은 챗지피티에다가 캐릭터를 만들어서 하셔도 됩니다. 그것도 나중에 반응 좋으면 제가 심화 버전으로 한번 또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캐릭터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자 그리고 타입캐스트 들어와 줍니다. 구글에서 타입캐스트, 타입캐스트 검색을 해줍니다. 들어와서 어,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네, 저는 로그인 돼 있습니다. 해서 여기 새로 만들기 해서 캐릭터 선택 후 시작. 네, 참고로 타입캐스트는 지금 저는 유료를 쓰고 있습니다. 또 물어보실까봐. 자, 그래서 저는 정말 재밌는 캐릭터를 찾아놨어요. 일단 마스터부 캐릭터부터 하나 하고 그 다음 프로젝트 시작을 해서 새, 쇼츠로 할게요. 네, 캐릭터 추가를 하나 해줄게요. 세나. 전 세나가 좋더라고요. 세나. 여기 있죠. 세나. 세나 추가. 자, 이렇게 캐릭터 두 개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아까 지피티 있죠? 여기 요거를 복사를 해주고요. 여기 일단 세나부터 바꿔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지워주시고요. 세나 해서 컨트롤 브이. 네, 기대돼. 감동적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또 유료 버전 좋은 게 여기에서 신났다, <laughs> 신난, 네, 요런 거 됩니다. 신난, 신난. 네, 요거, 요거 좀 약간, 어, 업그레이드 버전이긴 한데 그래도 제, 제대로 만들어야 되니까. 자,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완전 감동적이라던데.
어, 감정이 막 살아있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마스터 부가 <laughs> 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우, 벌써 재밌네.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완전 감동적이라던데.
감동? 감정적 반응은 비효율적일 수 있어.
<laughs> 어, 벌써 <laughs> 재밌죠? <laughs> 아, 저만 재밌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까 뒤에 대사들 있잖아요. 여기가 한 번씩 또 해서 만들어 줍니다. 저는 이제 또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때 오디오 파일에서 문장별로 나눠서 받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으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캐릭터 음성까지 나왔죠? 그러면은 자, 어, 요, 요 캐릭터가 더 마음에 드시면 요거 그대로 내보내서 쓰셔도 됩니다. 근데 요건 또 되게 사람들이 익숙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새롭게 여러분들께 새로운 것도 알려드린 거예요. 야, 자, 여기에 이제 찾아보기 해서 아까 전에 남자의 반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넣으면 여기 남자 넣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다운로드 받으신 거를 적재적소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캐릭터가 살아서 이제 움직일 겁니다. <laughs> 정말 쉽다, 그죠? 자, 볼게요.
감정적 반응은 비효율적일 수 있어.
<laughs> 재밌죠? <laughs> 정말 재밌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그 문단 문단씩 하나씩 뽑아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쉽죠? 그냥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정말 기대되는 표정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다운로드 받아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친구 구글 들어와서 filmora를 검색해 주십니다. filmora 여기 이렇게 뜰 거고요. 새 프로젝트를 눌러서 아까 우리가 다운로드 받았던 영상, 영상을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drag and drop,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오늘 영화 요거부터 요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추가하고 그 다음에 추가하고 추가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네, 다시 자, 처음에 여기 추가할 때 추가하시고 오케이, 요, 요렇게 왔을 때 그 추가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차례대로 짠, 짠, 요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완전 감동적이라던데.
감동? 감정적 반응은 비효율적일 수 있어.
<laughs> 재밌지 않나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여기 말풍선 넣고 싶다 하면 네, 여기 타이틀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글씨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요, 요 다이아몬드 표시 있는 건 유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기본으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죠? 요거 요렇게 해서 우리 대본을 써주면 되겠죠. 오늘 영화 기대돼 뭐 이런 식으로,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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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스트 누르시면은 이렇게 눈에 띄게 이쁘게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결과물을 내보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보내기 하시면 돼요. 정말 쉽죠? 자,
오늘 영화 진짜 기대돼. 완전 감동적이라던데.
감동? 감정적 반응은 비효율적일 수 있어.
예, 여러분들께 지금 하기 쉽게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어서 꿀팁 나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에서도 한번 아, 말씀드렸던 건데 한 번 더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꿀팁은 뭐냐면, 지금 요즘에 쇼츠가 양산형으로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 뭐 저도 그 여러분들이 일단 쉽게 만들어 보시라고 여러 가지 쇼츠를 알려드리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제가 항상 연구개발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 연구개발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것처럼 아이디어를 조금 더 보태가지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남들이 다 하는 애니메이션을 그 캐릭터를 써도 되지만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만들고, 여기서 한 번 더 가면은 chatgpt로 캐릭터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캐릭터 그리는 거 알려드렸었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대로 넣어서 하시면은 더 또 생동감 있고 재밌고 공감을 주면서, 그죠? 공감을 좀 줘야 됩니다. 공감, 스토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왜 잘 된 채널이 왜 잘 됐는지 한 번 더 분석을 해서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여러분 스타일로 녹여내시면은 어, 정말로 돈을 많이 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정말 재미있었을 거예요. 네, 꼭 해보시고요. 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